잡아야지. 이쁘게 생겼으니까. 어?
이쁘게 생겼다고 잡으면 후회할 텐데.
<laughs> 이 귀여워. 역시 미인.
핫!
헐, 귀요미 하나 있어. 어머, 너, 귀엽다, 귀엽다, 너. 미인의 힘으로 미인계를 쓸 수 있다.
강자만 강자만 살아남죠. 예? 포켓몬이 같지 않으면 미인계도 통하지 않을 텐데.
어?
어, 뭐야? 저는 잠깐만, 전설 뜬 것 같은데?
난, 딴, 딴, 딴. <laughs> 안녕하세요, 여러분. 반갑습니다. 퀸톨입니다. 오늘은,
예.
예, 포켓몬 럭키블럭 챌린지를 한번 해보죠.
뭐 하죠, 오늘은?
챌린지! 무슨 챌린지냐면, 여기, 요 발사기 보이시죠?
네.
예, 이 발사기 안에 쪽지가 들어있어요.
네.
30, 40, 50, 60.
네. 그게 의미하는 게 뭐죠?
그러니까 이게 <laughs> 럭키블럭을 받을 수 있는 수예요.
아, 오.
그래서 여기 있는 수를 바탕으로 배틀을 하는 거예요.
괜찮구만. 네네.
예, 이해되시죠?
몇 발 뽑으세요, 그러면. 예. 자, 내가 이걸 이해 못했을 것 같아?
<laughs>
아, 진짜 내가 빨리, 그러니까 이거 뽑으면 된다는 거 아니야, 그냥.
예, 예. 근데 되게 예쁘시네요, 모자.
아, 알아요, 이 모자. 이 자주 쓰는 모자입니다, 이거 제가.
아, 그래요?
예.
알겠습니다. 보겠습니다.
오케이.
갑니다!
뽑아.
헛!
몇 개야?
<gasps>
60개구만.
대박.
몇 갠데?
대박.
30개지.
네. <laughs> 자.
일단 뭐 몇 개인지 몇 갠데 이거 보자. 아, 예. 저기요. 아이, 나 좀 봅시다, 저도. 오케이. 뭐 나쁘지 않네요. 뭐야, 파이라 너 왜 나와?
<laughs> 파일이 왜 던지세요?
들어가.
자, 비코님도 뽑으시죠.
자, 일단은 뭐,
30개 될 수도 있어요.
아, 이거 저도 뽑는 겁니까?
당연하죠.
아, 둘이 이거 공통 아니었어요?
아, 전혀 아닙니다.
아, 개인주의네 이분.
<laughs>
아, 오케이.
챌린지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.
오케이, 나도 50개.
오, 진짜? 봐봐.
어. 아이, 뭐 왜요?
의심, 의심.
50개 맞아요.
<laughs> 맞네?
아, 봐요.
자, 여기 그리고, 뭐야.
빨리 돌려줘. 오케이. 안녕하세요.
우리 포켓몬 센터에 계신 고등어 간호사. <laughs> 예쁜 여자분이 아니지만.
간호사라뇨.
아, <laughs> 왜 남자 간호사도 많은데.
딱 봐도 의사신데.
아, 그래요? 아, 의사세요?
예. <laughs> 럭키 레벨 100이야, 100.
<laughs> 럭키다, 럭키. 무섭다.
까불면 안 돼. 제가 아까 나한테 싸움 걸었던 것 같은데 기억이 안 나.
잘해야겠다. <clears throat> 저희 그러면 럭키블럭 배급 좀 해주세요.
아, 저부터 받겠습니다. 저 뒤로 좀 가주실래요?
아, 예.
남자 먼저거든요. 쓱.
아나.
레이디 퍼스트가 아닌.
맨 퍼스트.
와, 50개 받았다.
와, 저도 50개.
이거 환전받는 느낌인데?
<laughs> <laughs> 환전 받는 느낌. 좋아. 나도 받았어.
오케이.
됐다. 이제 다 준비가 됐다. 우리 바로 까보자.
여기 마스터볼이 있네요.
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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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뜬.
이걸 까서 저랑 붙는 거죠?
당연하죠.
제가 이길 것 같습니다만.
아나?
저 포켓몬 마스터인데.
맞아, 너 잘하잖아.
어? 아, 얘 잡을까? 아, 얘 근데
저는 사실 별로 해본 적이 없어요. 오! 아, 이거 보통 몇에 잡으세요? 비콘님?
레벨이요?
포켓몬 마스터.
아, 레벨 높은 거 잡으면 좋죠. 어, 얘 괜찮.
빅민이랑 할 땐 좀 애매하더라고.
그래?
Yes? 이거 잡아도 되나? 잡아야지. 이쁘게 생겼으니까. 어?
이쁘게 생겼다고 잡으면 후회할 텐데.
<laughs> 잡아라! 타! 미인 포켓몬 대회 나갈만해.
그래?
빅민 컨텐츠.
하지만 여기 미인 포켓몬 대회가 아닙니다.
미인의 힘으로 미인계를 쓸 수 있다.
강자만 강자만 살아남죠. 예? 포켓몬이 같지 않으면 미인계도 통하지 않을 텐데.
하하.
누나, 그리고 파이리는 안 쓰는 걸로?
어? 아, 뭐야! 아, 파일이?
어, 어, 기본 포켓몬 너나?
파일 안 쓰지.
어, 야야야야, 왜 싸움 걸어? 야, 너 지금 나한테 싸움 걸었냐?
자꾸 싸움 걸어, 애들이. 왜 그러니, 너네.
어리석은 녀석이
어리석은 녀석들.
좀 세네. 미안해. 미안해, 친구야. 친구,
다이아 20개를 줬어.
친구야, 너 좀 세다. 안 가볼게. 잘못했어.
50개라 여유가 있구만.
근데 이게 또 고민되는 게 소환할 때 좋은 게 나왔는데 막 나중에 전설 나오면 어떡해? 다 잡았는데 막 전설이 나와.
<gasps> 상상만 해도 <laughs> 상상만 해도 끔찍하다.
그럼 얼마나 짜증나겠어. 어? 잠깐만, 얘 잡자. 핫! 아, 그럼 잠깐만, 속성이 똑같은 게
이게 그리고 편집할 때 가끔 놓칠 때도 있더라고. 헷갈려가지고. 보면은 포켓몬 모드가 집중해야 돼.
아, 퀸톨님 이거 안 잡으셨어요.
아, 나 얘가 제일 싫어. 모든 몬스터 중에 얘가 제일 싫어.
누구?
살인마 토끼.
<laughs> 넌 몬서가, 아, 그냥, 어떤 의미로 몬서 맞네?
<laughs> 아이.
포켓몬이 아니구나, 걔는.
아, 뭐 또 나왔어, 킬러버니. 아. 인베 다행이다.
그게 다, 누나, 그게 다 왜 그런지 알아?
왜 그런 거죠?
그게 다 업보야. 누나가 얼마나 나한테 못된 짓을 많이 했으면 살인마 토끼가 나오겠어.
그래? 잘할게.
어, 그럼. 아, 살인마 토끼 나한테 어그로 끌렸잖아. 잠깐만.
<laughs> 살인마 토끼 쳐다본다.
야, 오지마. 오케이.
무서운 녀석. 아, 뭐야, 나 꼈어. 여기 어디야?
아!
아, 살려주세요. 여기 어디죠?
어디죠? 여긴 어디죠? 님은 어디죠? 아!
아. 너 나 뭔가 제단을 만들어냈어. 헐.
제단?
이거 뭐야 이거? 이거 봐봐.
어? 봐봐. 어디서?
스폰 근처에 와봐. 누나 바로 앞에 있잖아.
뭐야, 뭐야, 뭐야. 이거 왜 만들었어?
몰라, 나 이거 만들어냈어.
와, 완전 신기하네.
안녕?
제단에서 한번 하면 더 잘 나오나? 재물이 있어서?
<laughs> 재물? 그게 나야?
어. <laughs>
무서운 제단이구만.
그렇다.
아, 리자드? 아, 레벨이 다 왜 낮지? 아, 야, 좀 뭐 나한테 싸움 걸지 마, 얘들아.
이게 레벨도 중요하지만 스킬이 더 중요하더라.
그치, 그치. 스킬도 중요하지.
스킬. 어.
그리고 속성도 중요하지.
아직은 속성을 완전하게 저는 사실 익히진 못했어요.
아야, 킬러번이야, 저리가.
포켓몬 마스터 비콘을 이기긴 어려울 것 같다.
내룸이다. 안녕?
애들 다 영어로 말해. 한국어 버전을 더빙시키고 싶다.
어?
파이리! 이렇게.
파이리가 파이리 거렸나?
그러지 않았어?
기억이 안 난다. <laughs> 너무 오래돼가지고.
나도. 황금사과 뭐 이런 거 결합은 안 돼? 이거는?
응? 뭐
이것도 황금사과 결합 안 해다?
결합이라니? 아, 그 뭐 럭키블럭 행운력 높이는 거?
Yes.
아이 뭐 하, 하, 타, 타, 자, 하게 할까요? 뭐 본인 컨텐츠인데?
아, 저 <laughs> 했어요 벌써. 아, 뭐야.
아, 했어요.
해도 의미가 없는데? 나오는 거?
아니야, 의미 있어. 그거.
의미 있어, 의미 있어. 근데 이거 뭐 하는 애야, 이 친구.
잠깐만.
달팽이잖아, 그냥.
어, 달팽이 같이 생겼네?
달팽아! 마레카르고! 나의 포켓몬이 되어주겠니?
이름이 뭐라고? 마레칼고?
마레카르고래. 이게 귀여워. 역시 미인. 메가니움.
메가니움? 뭐야 그게?
<laughs> 예쁜 포켓몬. 포켓몬 종류가 너무 많아.
딱 봐도
뭐 사람이 나올 때도 있네? 안녕하세요, 레벨 44. 뭐야?
그거야.
뭐야, 분신술 썼어, 분신술! 두 명으로 늘어났어.
그거야. 그거 뭐냐? 트레이너.
트레이너?
Yes.
넌 트레이너냐? 어?
어, 뭐야? 전화, 어? 잠깐만. 전설 뜬 거 같은데? 잡았어? 저 루기아 빨리 잡아.
넌 끝났다.
아, 잠깐만. 전설 나왔네, 저분.
대박이다, 난.
아, 이 이상한 제단만 나와, 이거. 씨.
아, 전설. 전설이 되다니. 넌 이제 끝났다.
응? 흠.
루기아. 루기아 좋지 않아?
좋지.
전설은 사실 진짜 다 좋더라.
전설은 레벨도 높고.
근데 빅민이랑 했을 때 되게 웃긴 일이 일어났잖아.
어? 왜?
공격 스킬이 하나도 없었어.
이제 그런 최악의 경우만 빼면은.
그럴 수도 있다는 거. 나 이제 얼마 안 남았어. 너 다 했어?
아니, 나도 이제 얼마 안 남았어. 나 한 개. 끝! 나 이제 잡으면 된다. 핫!
헐, 귀요미 하나 있어. 어머, 너, 귀엽다, 귀엽다, 너. 응? 이 친구 잡을까?
나 귀여운 거만 잡는다고 이길 수 있는 게 아니야.
어, 그래?
그럼.
포켓몬 마스터 비코이님.
센 걸 잡아야지. 아, 누구야? 아이, 누가 자꾸 싸운 거라.
아, 도망쳐! 어?
저는 다 잡았습니다.
아, 벌써 다 잡으셨어요?
예.
빠르시군요.
아, 당연하죠. 이게 느릴 수가 없는 거 아닙니까?
아, 암.
그리고 포켓몬은 잡은 순대로 싸우는 걸로 하죠.
뭐. 아,
아이, 터지셨네요. 안 잡으세요?
아, 아. 마지막, 마지막. 아, 마지막 아니네? 너가 버린 포켓몬 써도 되니? <laughs>
예? 본인이 잡으신 거, 아, 뭐, 여기 있는 거 중에 잡으세요, 그럼.
핫! 둘러보겠습니다, 여러분.
제가 소환한 녀석들도 있긴 한데.
알칼로이드는 뭐지? 알칼로이드. 아, 배고파. 배고파 죽어.
안 죽어요.
아, 아까 있었는데 한 마리가.
고기 꺼낼게.
아, 배고파요.
여기, 여기. 아유, 진짜.
뭐야? 이러면서 은근슬쩍 포켓몬 꺼내는 거 봐라. <laughs>
어? 좋아, 포화 주셨다. 배고프면 필요 없다.
그러네.
응.
역시 의사. 닥터 고등어.
닥터. 누나 몇 마리 잡아야 했네?
너 다 한 마리만 더 잡으면 돼. 근데 딱 별로 없어.
얘 잡아, 얘. 왕구리 잡아, 왕구리.
어디서 왕골이.
뒤에 있잖아, 여기. <laughs> 얘 잡아.
<laughs> 그래, 왕구라.
누나가 소환한 애잖아.
내가 널 특별히 같이 가자.
귀엽네, 얘가 눈 초롱초롱하고.
예뻐서 내가 봐준다. 귀여워서 봐준다. 자, 여러분. 다 준비가 됐어요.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죠. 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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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짬.
빨리 파이리 너나 누나. 어차피 파이리 들고 있을 거 아니야, 지금.
넣어놓고 치료를 해야겠죠? 왕구리가 들어있네. 바꿉니다. 이거 순서도 중요해?
순서 어떻게 할래? 뭐 자기가 정하기로 할래? 아니면은 잡은 순대로 할래?
아, 그냥 정하죠.
오케이.
그게 재밌을 것 같아. 전설을 마지막에 넣어야지.
그런다고 이길 수 있을 것 같아?
당연하지.
나에게 이길 수 있을 것 같습니까?
하하하. 이긴다, 이긴다. 또 이긴다.
얘 마지막에 넣어놔야겠다. 얘 뭔가 좀 세. 아, 아니다. 너 레벨 뺄 대로 놔둬야겠지?
치료기 64개를 갖고 있어.
일로 오시죠.
얍얍. 뭐야, 얘 대박 큰가 봐.
내룸이야.
우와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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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렇게 혀가 길어?
응? 걔 원래 혁이로.
혀 진짜 길어!
누나, 거기 킬러 토끼 있어.
안아, 안아. 안녕, 안녕. 자, 여기서 그러면은 비콘 포켓몬 마스터
Yes.
드디어 결전의 날 됐다. 갑시다.
오케이.
하트! 덤벼라!
날생마? 오케이. 수락을 누르시죠. 어, 뭐야, 나 왜 이렇게 됐냐?
뭐 왜 이래? <laughs> 둘이 왜 이렇게 가까워 근데?
메타그로스를 소환해버렸어.
뚜뚜루뚜 뚜뚜루뚜.
조용히 해주실래요?
어?
덤비세요.
공격. 오, 센데?
오케이, 오케이. 속임수!
니트로 차지!
속임수! 아우, 야, 아파. 속임수로 때립니다.
이거다.
안 되겠다.
니트로 차지!
따라 때리기. 아!
잘 가라.
가라, 라플레시아.
너랑 합쳐져 있는데. <laughs> 지금 뭐 하는 거야?
메가 드레인.
니트로 차지!
아예, 나 풀타입이라서 제가 집니다. 아, 큰일 났어.
오, 센데. 효과는 별로인 것 같아.
아로마 테라피. 아, 내가 효과가 별로야. 아, 나 죽어.
<laughs> 아로마 테라피. 고마워.
메가 드레인. 아,
뭐야, 전설 나오지도 못하는 거 아니야?
가라. 드레. 오, 뭐야 이거.
어? 덤벼라.
번개 없니? 오케이, 잡았다.
오, 잡았어. 다음 포켓몬.
나와라. 다음 녀석 누구냐? 뭐야 쟤는?
워글.
워글이네?
워글, 뭐야, 뭐, 기술 이상해. 째려보기?
그건 안 좋은 거지.
<laughs> 겁나는 얼굴은 이거 같다. 에어 슬래시. 이걸 거야.
어어, 안 돼. 번개 없니? 아,
에어 슬래시!
아, 어우, 야, 진짜 세.
좋다.
나와라 해피니스.
해피니스.
빛의 장막.
해피.
얘 뭐 공격 스킬이 없네 얘는. 피는 300이나 있는데.
피장만.
기프트 패스 이거 뭐지? 기프트 패스
선물 줍니까?
그런 거 같아요.
나도 겁나는 얼굴 한번 써봐야겠다. 그러면. 겁나는 얼굴!
웅크리기.
아무것도 안 나.
아우, 누나 얼굴.
<laughs> 야! <laughs>
아, 아니야, 아니야. 왜? 아, 왜, 포켓몬 말이야. 난 방어력을 올리겠다. 울음소리. 아, 얘 뭐 때리는 게 없어. 왜 그냥 맞기만 해.
그냥 당하고 있어야겠네.
아,
맷집 좋은 거 봐. 근데 얘도 그렇게 공격이 세지 않아.
아, 기프트 패스.
천천히.
기프트 패스 하면 뭐 되지 않을까?
기프트 패스가 도대체 뭐야? 선물을 <laughs>
몰라. 선물 주는 거 뭐. 기프트.
계속해서 에어슬래시를 주겠다.
웅크리기. 난 방어력을 올리겠다. <laughs>
아, 째려보기 스킬 쓰고 싶지만 의미가 없을 것 같아.
의미 없지.
나 두드러 맞는다.
한번 째려보길 해보죠. 방어가 내려갔어. 오, 좋아요.
안 돼! <laughs> 아, 아파.
에어슬래시의 공격이 더 강력해진 이 느낌.
아, 저는 공격할 스킬이 없습니다, 여러분들.
빨개졌다. 저는? <laughs>
공격을 할 수가 없네요. 얘는 뭐, 아니, 뭐, 아니, 아. 나라! 램패드? 뭐, 어쨌든. 원시의 힘!
오. 오! 오! 스킬짱!
Ancient Power. Ancient Power! 고대의 힘.
액션 파.
아, 근데 누나가 더 세. 아! 제발!
나도 세다.
Ancient Power 한 번만 더.
제발!
한 번만 더.
에어 슬래시! 뭐야, 에어 슬래시 끝났어.
오케이, 못 쓴다. <laughs> 다음 포켓몬으로 나오시죠.
안돼, 에어 슬래시가 끝났어! 다음 포켓몬을 보여주지. 다음! <laughs>
뭐야?
마르카르고!
뭐야, 얘가?
독이 있어. 불이네, 불.
독이 있다고?
독과 불.
원시의 힘! 와우! 짱세.
급소에 맞았대. 급소가 어딨지? <laughs>
명치 같은 곳. 아, 나 불탔어.
이거면 끝나겠지? 와! 뭐야?
아, 살았어, 쟤.
살았어, 살았어!
헐. 쟤 달팽이 같은 애였구나. 나와라, 메타그로스. 사념의 박치기. 좋아.
아!
오케이.
셌다.
아직 전설도 안 나왔잖아. 얘 뭐야?
당연하지.
하운드?
전기 공격을 해봐야겠다. 효과가 없대.
사이코키네시스.
황속이 안 맞나? 불!
플리펀치.
오, 센 거 봐.
오, 야, 아파.
오!
전자부유. 이거 뭐야, 이거.
불꽃!
아, 야, 야, 야.
불꽃!
사념의 박치기. 아!
<laughs>
아, 어.
<laughs>
나 두 번 죽었네? 한 번 져서
뭐야? 살인마 토끼가 죽였어.
졌다. 제가 내가 져가지고 죽인 거야.
없어? 뭐야, 내 포켓몬 다 나오지도 않았어.
그래?
전설의 포켓몬 우리의 친구 어떻게 빼냈냐? 빼냈나? 알?
어? 그거 화살표로 그 포켓몬 될 때까지 한 다음에 누나 내 포켓몬 내보내기로 하면 되잖아. 되지. 내보내는 걸로.
아, 이렇게 하는구나.
거절.
<laughs> 진짜?
얘 탈 수 있어.
어떻게 다?
좌클릭.
우클릭이야.
우클릭이구나.
야! 후후!
나 얘 탈 수 있어. <laughs>
아, 진짜네?
여러분, 이렇게 해서 저는 비콘 포켓 마스터를 이기고 챌린지에 성공했네요. 뭐야, 이게 진짜 세다. 여기 굉장히 루기아 전설이 나왔는데 써보지도 못했네요. 아, 쉬웠어요. 아.
다음에는 꼭 이기겠습니다.
그래.
운이 좋았네.
<laughs>
포켓몬이 잘 나왔네.
운이 제일 중요하지 항상. 여기. <laughs> 갸라도스. 저 갸라도스 아니야?
맞아.
<laughs> 아무튼 고등어 의사 선생님과 함께 또 했던 포켓몬 비콘과 함께한 챌린지 잘 마무리가 됐네요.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 잊지 말고 꼭 눌러주세요. 빠이빠이.
빠이빠이.